한국 갑니다. 밤 비행기라 되게 여유 있게 가니까 좋긴 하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요즘에 키티 컨셉이어가지고 여기저기 키티가 있어요. <laughs> 귀여워. 대왕 키티가 있습니다. 귀엽네요. 이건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가게. 나 이거 피스타치오 궁금했는데. 여러분, 지금 열한 시인데 저 너무 졸려요. 이제 버티려면 커피 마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몬드 크루아상. 데워달라 그랬는데 이미 따뜻하다고 그냥 주더라고요. 근데 별로 안 따뜻한데. 음! 핵노맛. 음, 과자야 뭐야. 맛없다면서 머쓱하게 다 먹음. 빵은 맛이 없어도 맛있어. 뭔 말인지 아시죠? 맛이 없어도 맛있어. 갑니다. 야, 그거 뭐야? 야, 그거 뭐야? 아, 귀여워. <laughs> 야, 여기 내 이름도 써있어. 야, 너무 귀여워.
나 춤은 못 추지만.
야, 춤춰줘.
야, 못해. 나 창피해.
웰컴. <laughs> 아, 야, 너무 귀엽다. 야, 감동이야.
커서 나 당황했잖아.
귀여워.
어제.
아우와.
너가.
근데 왜 이렇게 커피가 예전보다 맛이 없어진 것 같아?
맛있다. 너가, 너가 너무 맛있는 커피를 많이 먹어서 그래.
그런가?
어.
싱가포르 커피 별로 맛 없는데?
그래? 아, 그래, 맞아.
왜 이렇게. 뭐야, 고흐. 드가. 고흐. 이게 르누아르 같은데, 그치?
엔타워 알아?
응. 딸기. 토마토는 싫은데.
그냥 버거를 먹어야지.
한국 고구마가 진짜 역시 완전 달아. 맛있어. 일단 치과 들러보고 은행 가고 어, 스케일링 했더니 끼는네. 우체국에 가고 있습니다. 김밥. 예. 커피 커피. 건강검진하러 가고 있습니다. 야옹이. 아, 귀여워. 안녕. 커피, 엄마 커피.
다 먹고라도.
엄청 배고프겠다.
아니 근데 배가 안 고프다?
괜찮아? 아,
배가 안 고프고.
이거 그릇 한 개만 더 주시겠어요?
맞아, 시골 같다.
응.
심지어 토종밀과 유정란으로 만든대.
아, 이게 참을, 아, 여기. 감사합니다. 음악 소리가 여유로워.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수도 있죠.
<laughs> 내 말이.
음, 어, 나쁘진 않아.
어, 음, 맛없어.
아까 햇살이.
음, 이거 너무 예뻐.
냄새도 좋아.
응. 모닝커피 사왔습니다. 밀도.
어, 그래? 나 항상 먹던 거가 먹어서
이것도 맛있어, 그냥.
맘모스도 귀엽다. 어.
치즈를 주위로 그냥
어, 근데 빵이 왜 이렇게 싸? 이천오백 원이야? 왜 슈가?
이종이.
아, 나 약간 싱가포르 너무 생각하나?
어. 그지?
원래 이 정도인가? 아, 근데 이런 건 좀 비싸네.
응, 이런 거는 좀
쪽파 스톤이면. 근데 여기는 빵, 이 식빵이 유명하지 않나? 그치?
맞아, 식빵.
이거 봐. 이게 그 고양이 빵인가 봐.
어, 그리고 귀엽지.
귀여운데? 그러게.
딱 잡, 발로 잡아야 되겠다.
음. 가 있을 때 한번 찍었어야 되는데 다 없어지고 찍어버렸네. 티라미수 케이크. 아! 나 노란 애가 귀가 있어서 귀여운 것 같아.
음. 이건 A, 이건 조금 에이 포, 이건 에이 포. 이런 거.
광기에. 광.
주위.
근데 좀 예쁘다, 여기.
이게
어, 근데 미세먼지도 없어.
밖에 안 됐을 때
오, 예뻐.
미세먼지만 없어도 괜찮은데.
오. 어.
건물에 비치는
어.
근데 빵이 여기 다 없어. 음. 스낵스랑. 근데 왜 이렇게 하- 한국도 빵이 비싸네.
어, 이거 진짜.
저는 시그니처로 두 개야.
네. 네네.
아, 나 아이스 라떼.
너 라떼야?
어.
라떼래요.
지안봉베르. 빵. 귀여워. 친구와 산책. <laughs> 깡, 깡깡 어른. 깡깡깡. 오리. 근데 저쪽은 물이라 오리 있을 수도 있어. 가보자. 황동오리야.
응.
활기찬데? 와, 평화로워라.
응.
목말랐나 봐.
그래도 그나마 여긴 조금 말, 맑아 보이긴 하다. 딴 데에 비하면.
어, 다행히. 어머, 넘어왔어.
어, 넘어왔네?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머, 어떡해. 말도 했어. 어, 귀여워라.
미야, 무슨 빵 먹을래?
겨울 감성.